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이탈리아의 위대한 작곡가 자코모 푸치니의 걸작 오페라 라보엠에 대해 들려드리려고 해요. 차가운 겨울 파리의 다락방에서 시작되는 이 아름답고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는 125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고 세계 각국의 오페라 하우스에서 가장 많이 공연되는 작품 중 하나가 되었어요. 오페라 라보엠은 1896년 2월 1일 이탈리아 토리노의 레지오 극장에서 처음 공연되었고 프랑스 작가 앙리 미르제의 소설 보헤미안 생활의 장면들을 바탕으로 루이지 일리카와 주세페 자코사가 대본을 썼고 푸치니가 아름다운 음악을 입혔답니다. 총 3막으로 구성된 이 오페라는 인간의 사랑, 우정, 예술, 그리고 삶의 희로애락을 섬세하게 담아내고 있어요. 푸치니의 천재적인 음악은 인물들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오페라를 잘 모르는 분들도 한 번쯤 들어봤을 아름다운 아리아들이 많이 있어요. 로돌포의 세레나데, 그대의 찬송 아리아와 그의 질문에 답변하는 미미의 아리아, 제 이름은 미미예요. 그리고 무제타의 왈츠 같은 곡들은 오페라 역사에서 가장 사랑받는 명곡들로 꼽히고 있어요. 이 작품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브로드웨이 뮤지컬 렌트와 영화 물랑 루즈의 원작이 되기도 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19세기 파리 예술가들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1830년대 파리, 눈 내리는 크리스마스 이브였어요. 예술가들이 모여 사는 낡은 다락방의 창문으로 차가운 겨울바람이 스며들고 있었어요. 화가 마르첼로는 얼어붙은 손가락으로 홍해의 이집트인들의 통과라는 그림을 완성하려 애썼고 시인 로돌포는 차가운 공기에 생각마저 얼어붙어 글을 쓰지 못했어요. 난방비를 낼 돈이 없는 그들은 추위와 절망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할 뿐이었어요. 몸이 얼 것 같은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 로돌포는 자신이 쓴 희곡 원고를 불태워 잠시나마 추위를 달랬어요. 하지만 이 장면은 로돌포의 절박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데요. 미래의 유명한 작가가 되겠다는 꿈을 품고 열심히 글을 썼지만 예술가로서 소중히 여기던 자신의 작품을 태워야 할 정도로 현실은 당장 추위를 견디고 살아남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다락방에서는 항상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배고픔과 가난, 힘든 고통이 숨어 있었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술을 향한 뜨거운 열정은 꺼지지 않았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날 외출한 철학자 콜리네와 음악가 쇼나르가 다락방으로 돌아왔어요. 쇼나르는 영국인 귀족에게 음악 레슨을 해주고 받은 돈으로 시장에서 음식과 술, 땔감을 가득 사왔답니다. 기적과도 같은 풍요로움에 기뻐하며 크리스마스 이브를 축하하는 작은 파티를 열었어요. 그 소소한 행복들이 차가운 다락방을 따뜻하게 데웠습니다. 행복도 잠시, 집주인 베누아가 월세를 받으러 찾아왔어요. 하지만 재밌는 작전을 생각한 그들은 그에게 따뜻한 술 한잔을 권하자 점점 기분이 좋아진 베누아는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베누아는 술기운의 젊은 여성들과의 불륜을 거침없이 얘기했습니다. 결혼한 남성으로서 그가 보인 위선적 태도와 크리스마스 이브날인데 냉정하게 월세를 독촉하는 매정한 행동에 그들은 베누아에게 분노와 실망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베누아를 위선자라 규탄하며 다락방에서 쫓아내며 월세 문제를 해결해버렸죠. 이제 친구들은 카페 모무스로 향하기로 했고 로돌포만 글을 마무리하기 위해 잠시 다락방에 혼자 남았어요. 친구들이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조용한 노크 소리가 들렸어요. 이웃에 사는 젊은 재봉사 미미가 촛불을 빌리러 온 것이었어요. 창백한 얼굴과 가녀린 몸을 가진 미미는 재봉일을 하며 조용히 살아가는 여인이었어요. 미미는 자신의 방에서 일하다가 촛불이 꺼져버려 불을 빌리어 로돌포를 찾아간 거였어요. 로돌포가 문을 열어주었지만 갑자기 불어온 차가운 겨울바람에 그만 두 사람의 촛불이 모두 꺼져버렸어요. 어둠 속에서 미미는 당황하여 자신의 방 열쇠를 떨어뜨렸고 바닥에 떨어진 열쇠를 찾으려 애썼지만 어둠 속에서는 쉽지 않았어요. 로돌포는 친절하게 열쇠를 찾아주려 바닥을 더듬다가 미미의 차가운 손을 잡게 되었어요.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 특별한 감정이 흐르기 시작했죠. 이 우연한 만남은 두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어요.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이끌렸어요. 로돌포는 그대의 찬송이라는 아리아를 통해 자신이 시인이며 꿈과 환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미미의 아름다운 눈동자에서 희망의 빛을 보았다고 고백하며 그녀에게 마음을 담아 노래했어요. 미미는 제 이름은 미미예요 라는 아리아로 화답하며 자신의 소박한 삶과 봄을 기다리는 마음을 전했어요. 두 사람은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것처럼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너무 편안한 대화를 나누었어요. 그 순간만큼은 잠시 세상의 모든 걱정을 잊은 듯 그들만의 작은 세상이 펼쳐졌어요. 이때 창문을 통해 달빛이 두 사람을 비추는 가운데 밖에서는 친구들이 로돌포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의 눈에는 갑작스러운 영감과 설렘이 가득했죠. 로돌포는 미미에게 함께 카페 모무스에 가자고 제안했어요. 미미는 로돌포의 제안에 잠시 망설였어요. 그녀는 평소 조용한 생활을 했고 많은 사람들 사이에 섞이는 것을 두려워했거든요. 게다가 그녀의 낡은 옷과 초라한 모습이 신경 쓰였습니다. 하지만 로돌포는 부드럽게 웃으며 당신은 그 어떤 화려한 드레스보다 아름답고 달빛 아래 당신의 모습은 그 어떤 여인보다 빛나고 있어요. 제 친구들도 당신을 좋아할 거예요. 라며 미미를 설득시키며 데려가게 됩니다. 결국 두 사람은 카페에 가게 되고 사랑스러운 아가씨라는 아름다운 이중창을 부르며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면서 거리로 나서게 됩니다. 눈이 내리는 크리스마스 이브의 밤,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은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그들은 알지 못했지만 이 만남이 가져올 기쁨과 슬픔의 여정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이것이 위대한 사랑의 시작이자 곧 다가올 비극의 서막이었어요. 이렇게 시작된 위대한 사랑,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다음 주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해주세요.